Buenas noches, hoy presenciaremos un gran partido en el que se enfrentarán Real Madrid y
안녕하십니까. 1950년대부터 유럽 축구의 정상을 지키고 있는 팀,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배성재입니다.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
사실 전 세계 많은 팬들이 꼭
뚫렸습니다. 자, 부심. 아, 깃발 올리는군요. 주심도 휘슬을 불면서 부심의 판정을 수용합니다. 옵사이드입니다.
아, 지금 좀 미리 앞서서 달려간 것 같은데 완전히 빠졌는데 좀 아쉽네요.
패스가 정교하지 못했습니다. 수비가 놓치지 않습니다. 키엘리니, 카세레스, 비달, 호날두, 디디에 드록바, 직접 슛! 발리 슛! 골! 유벤투스! 들어갑니다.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.
야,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IQ가 아주 좋은 거예요.
네.
아주 멋진 마무리네요.
스코어는 1대 0입니다. 자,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. 디디에 드록바, 토레스, 두 개의 심장 박지성, 중앙으로 크로스합니다. 순식간에 공을 되찾아옵니다. 아마우리, 디에구, 에시앙, 토레스, 드록바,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. 자, 동점골을 결국 터뜨립니다.
자, 동점골 나옵니다. 1대1입니다. 포그바. 유벤투스가 마지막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키엘리니 앞서서 차단합니다. 마르틴 카세레스, 테베스, 아마우리, 마르키시오, 리턴 패스. 아, 태클 좋은데요. 하지만 흘러나오는 공. 디에구, 비달, 미카엘 에시안. 자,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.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. 아사모아, 마르키시오, 테베스, 아마우리. 자, 수비의 태클! 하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. 자, 돌파에 들어갑니다. 환상적인 골입니다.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 기록합니다. 찬스를 제대로 살렸습니다.
아, 보세요. 이렇게 골로 연결되는 과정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마무리도 환상적입니다.
2대1이 됩니다. 야야 투레, 드록바. 네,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. 괜찮은 기회인데요. 자, 뚫렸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갑니다. 주심의 휘슬.
제 생각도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. 아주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부심으로서도 이 판정을 내리기가 무척 까다로웠을 텐데 그래도요, 잘 본 것 같아요.
카를로스 테베스,
Solo un minuto en concepto de tiempo añadido.
아마우리. 네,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? 아, 골 직전에 가로막힙니다. 네, 코너아웃, 코너킥입니다. 박지성, 디디에 드록바.
Señoras y caballeros,
전반전 끝납니다. 이제 쉬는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.
minutos.